사실 제가 그냥 솔직하게 고백컨대 10년 내내 온전히 신실한 사명감으로 똘똘 뭉쳐서 끝까지 해내자 이렇게 하고 있지 않았어요. 처음 기획을 시작할 때는 사실은 사업적인 어떤 계획도 있었고 여러 가지 계산 속도 어느 정도는 있었습니다.
킹 오브 킹스 장성호 감독의
당연히 크리스찬으로서 예수님 이야기를 세상에 알린다는 그 소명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시작 자체가 가능했을 거죠.
오륜교회 간증입니다.
그거는 진실이죠. <laughs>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간단치 않았습니다. 저는 예수님 이야기를 다루는 데 있어서 이 작품이 그냥 허투루 만들어져서는 안 되고 헐리우드에 가서 메인스트림 시장에서도 인정받을 만한 그런 완성도의 작품이어야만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수님 이야기가 극장용 장편 애니메이션으로 한 번도 만들어진 적이 없었다는 사실 자체가 조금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어린이들이 보기에는 너무 무거운 소재이기도 하고 또 안타깝지만 굉장히 끔찍한 어떤 결과까지 보여줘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은 거예요.
기도하고 하는 소리 같은 표현이요. 그렇죠. 그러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게다가 너무나 많이 알려진 이야기다 보니까 이게 흥미롭게 볼만한 영화가 과연 만들어질 수 있겠느냐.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자, 기도는 하나님
그냥 교육용으로 내용을 전달하는 정도의 수준의 작품들은 아시다시피 꽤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 이상은 쉽지 않기 때문에 완성도 높은 작품을 위해서 큰 제작비를 쓴다는 것이 현실적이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 당연히 제작비를 구하는 것부터 난관이 시작됐어요. 그리고 처음 시작할 때는 사실 저는 제작자, 기획하고 제작자 역할만 하고 시나리오도 작가한테 맡기고 연출도 감독을 섭외해서 고용해서 사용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작가들이 계속 예수님 이야기를 제대로 다루지 않았어요. 디킨스 가족 이야기가 메인 플롯이고 그냥 그러면서 그들이 예수님 이야기를 약간 곁들이는 정도 이야기를 계속 만들고 있었고, 그리고 또 그 기간 동안 자금도 잘 안 모이다 보니 제 감독도 떠나게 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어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부터 하고 싶어서 이거 반드시 내가 해내야지 이런 생각이 아니라 상황이 저를 그렇게 만들었습니다.